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다항함수 fx 맞아?
네.
다항함수네.
네.
정구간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. 강우.
네.
X 무한대로 가지?
네.
어떤 부정형이야? 부정형 4개 뭐 있냐? 몰라? 빨리 말해.
모르겠어요.
너 씨 부정형도 몰라? 부정형 4개 뭐 있어?
무한대분의 무한대꼴, 0분의 0꼴, 무한대분의 1꼴.
뭐 임마?
아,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, 무한대 곱하기 무한.
이런 씨 것들이 부정형 기본적으로 외워.
네.
그래야 설명이 들릴 거 아니야.
네.
이것들이 부정형이 뭔지도 모르고 하고 있는 거야? 부정형은 어떻게 될지 몰라. 정해지지 않은 놈.
네.
부정. 알았어?
네.
이 기본적인 건 외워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어디로 가?
무한대로 가요.
이게 어디로 가?
무한대.
됐어?
네.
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네.
네.
얘는 어디로 가?
0으로 가요.
얘 어디로 가겠어?
0으로 가야 돼요.
수렴했으니까.
네.
그냥 무한대분의 무한대꼴, 0분의 0꼴 어떤 게 더 쉬워?
무한대분의 무한대.
무한대분의 무한대꼴보다 더 쉽다. 알겠나? 3으로 수렴했지.
네.
만약에 이게 0으로 수렴했다는 건 무슨 말이야? 만약에 이게 0으로 수렴했어.
분모의 빠르기가 더 빠르다.
분모의 빠르기가 더 분자보단 빠르다.
더 빠르다.
기억해라 너. 그래서 fx 몇 차 함수다?
2차.
2차 함수.
아이씨, 수 0이라고.
아, 0일 때는 1차 이하.
상수함수든 아니면 1차 함수든 맞아?
네.
근데 이제 3이지.
네.
몇 차 함수다?
2차 함수.
2차 함수 더불어 또 뭐 어떤 힌트를 알 수 있어?
최고차항의 계수가 3.
Fx는
3x 제곱 플러스 2.
됐어?
네.
이해가 안 가?
가요.
뭐 뒤에 식은 뒤에 힌트 더 받고 나서.
네.
알았어?
네.
분모 어디로 가?
0으로 가요.
분자도.
0으로 가야 돼.
그래서 f n은 뭐?
0이요.
그럼 이 말과 fn은 0이다. 이 말과 똑같은 말은 아까 우리 식 세우다 말았지.
네.
어떻게도 받아들일 수 있어?
X 빼기 n을 인수로 가죠.
강우야. 됐어? 그래서 이제 이거랑 같이 이거랑 이거랑 같이 엮어서 fx다라는 것은 2차식이지.
네. 3.
X 빼기 n 가지겠지.
네.
3을 앞에 빼는 것보단 어차피 뒤에 거 뭔지 알아 몰라?
아, 몰라요.
그래서 3x 플러스 a 이렇게 잡는 게 나아.
네.
알았어?
네.
식을 설정한 이유는 차수가 낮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아직 이 힌트 썼어 못 썼어?
못 썼어요.
못 썼어. 이건 미분계수로도 다가도 되거든. f prime n이라고.
네.
뭐든 상관이 없는데 차수가 낮으니까. 그럼 식 설정이 그나마 쉬우니까.
네.
됐어 안 됐어?
네.
그럼 거기다 이걸 여기다 대입했어.
네.
누가 약분돼?
X
X 빼기.
그래, 약분됐지. 그럼 다시 한번 더 x가 n으로 가는 극한을 씌우면 분모는 1이 될 거고 3n 플러스 a가 되겠지.
네. 아, 네. 네.
그게 뭐다?
24요.
힌트 한 개 나왔지?
아, 됐어요.
됐어 안 됐어? 그 다음 또 힌트 한 개 더. F2n.
뭐야, 불러.
N 곱하기 6n 플러스 A가 195도.
연립이지.
네.
누구 문자를 지울까?
음,
뭘 고민해. 누구 문자 지우는 게 편해.
A.
연립의 기본은 한 문자 소거잖아.
네.
누구 문자 지우는 게 편해?
A 지우는 게, 아, N 지우는 게,
아니 씨, 대체 뭐가 n이야. 이씨, 이게 왜 편해? 여기 n 또 있는데.
아, 예.
누굴 지우는 게 편해?
A.
그럼 센스가 필요하다. 3n 플러스 3n 플러스 a지.
네. 네.
이거
아,
이해가?
네.
요 자리 바로 뭐로 만들려고?
24요.
됐냐?
네.
여기 분배 분배. 아니면 a는 해서 대입해.
네.
알았니?
네.
그럼 3n제곱 플러스 24n은 195지. 얘 3으로 약분돼야 안 돼.
돼요.
돼요.
각 자리 숫자의 합이 몇이니까?
3의 배수.
강우야.
네.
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그 수는 3의 배수야.
네.
그래서 양변에 3도 좀 나눠주고 65야? 됐냐?
네.
네.
이렇게 2차 방정식 나왔지?
네.
그래서 뭐 13, 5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됐나?
네.
그래서 n은 마이너스 13과 5가 나오는데 아까 뭐라 돼 있어?
자연수 n이요.
됐냐?
네.
그래서 여기 a 값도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와요.
알아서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fx다라는 것은 x 빼기 5 3x, 그래서 f 마이너스 n을 찾아달래.
빼기 5, 3x 플러스 9.
f 마이너스 5 찾으래.
아,
됐냐?
네.